예수님을 닮기를 소망하고 노력하는 지환이 오빠.
오빠의 섬김이 우리 모두를 이 자리까지 이끌어준 것 같아.
군복무하는 이 년이란 시간 동안 광희교회로 오빠를 보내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려.
오빠는 느끼는 게 참 많게 하는 크리스찬 같아. 고민하고 노력하는 모습이 참 귀해.
어딜 가든 항상 먼저 와서 준비해놓고 있던 오빠가 없으면 이제 우리는 어떡하나 싶지만
오빠가 보여줬던 것들 우리가 잘 보고 배워서 잘 지내볼게.
이 년 동안 우리를 버텨줘서 고마워.
서로 다른 곳에서도 같은 하느님을 섬기는 동역자가 되자.
언제나 너를 위해서 기도할게. 잘 가.
지환아, 많이 사, 좋아한다. 지환아!
잘 가.
어, 먼저 이런 이벤트 영상 처음 받아봤는데 아 정말 좋다 얘들아. 이 년이란 시간 동안 너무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 어, 감사하고 안녕.
안녕하세요. 이번에 개척을 해 처음 대학 에스에프씨로 오게 된 침신대 장선영입니다. 저희 침신대 에스에프씨는 생긴 지 반년밖에 안 된 따끈한 새로운 학원입니다. 아직 미흡하고 장소와 인원이 적어 학교 휴게실에서 매주 월요일마다 모임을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뜨거운 사랑과 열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학원 운동원 모두가 대학생 대회에 참여했어요. 함께해서 너무 좋고 기쁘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한경 간사님, 나경이, 한나, 주한이 고마워요.
누나 편지 잘 봤어요. 저희 학원이 생긴 지 삼 개월밖에 안 됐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많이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동했어요, 진짜.
삼십삼 대 남마산 지방이들 안녕. 남마산 지방 에스에프씨의 위원장 언니, 누나, 동생인 혜란이야. 어, 이제 두 줄 썼는데 막혔다. <laughs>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좀 쑥스럽네. 벌써 우리가 지방위원으로 세워진 지 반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어. 시간 참 빠르다. 나의 운동원으로서의 마지막 시간이, 그리고 삼십삼 대 남마산 지방 에스에프씨와 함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게 좀 서운하면서도 잘 실감이 안 나네. 올해 사 학년이 되고 많이 바빠져서 작년만큼 위원들과 지방을 챙기지 못한 것 같아서 많이 미안하다. 그래도 항상 열심히 밝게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러니까 조금만 더 열심히 하자. 이런 말밖에 못해줘서 미안하다. 남은 시간 동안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이 많아. 화이팅 하자. 대대에서 많은 은혜 누리고 우리의 사역에서 너희가 받은 것들을 나눌 수 있는 지방위원들이 되기를 바래. 주영이, 치원이, 동현이 오빠, 그리고 지은이, 유경이, 그리고 김찬주 간사님 사랑합니다. 안녕.
같이 걸어가기 내 맘대로 가지 않.